안녕하세요. HYVID STUDIO 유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는 에딧페이지에 관한 내용을 한번 전달을 드려볼 건데요. 그 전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게, 제가 이제 공유할 파일에는 이런 음원이 들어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픽사베이 같은 사이트 가시면 무료로 음원 다운로드도 가능하고요. 혹시 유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제가 링크 하나 남겨드릴 거거든요. 그거 2달 정도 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료 하실 분들은 Artlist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인터페이스 조금 살펴보면서 본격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해당 영상을 보시면 경복궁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데 요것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건 나중에 컬러 작업할 때 제가 같이 한번 볼 영상들이에요. 그래서 더블 클릭하면 이 지금 현재 창이 두 개가 있잖아요. 왼쪽은 source view 보는 거고요. 오른쪽은 편집 최종본을 보게 되는 창이에요. 지금은 이제 원본이니까 더블 클릭하거나 그러시면 더블 클릭하고 스페이스 눌러주시면 원본 체크가 가능합니다. 그럼 전체 영상을 한번 불러와서 이번엔 편집을 좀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drag and drop 하면은 여기 1번부터 여기 10번까지 다 내려온 거를 볼 수가 있죠. 인터페이스 조금 더 볼 건데 뭐 그 전에 봤던 것들이랑 굉장히 겹쳐요. 위에 보시면 요 toggle 좀 확대, view, thumbnail view 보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목록 view, thumbnail view. 그리고 아까 이제 그 내렸을 때 여기 지금 타임라인이 하나 생겼잖아요. 이름을 한번 바꿔볼까요? 더블 클릭해서 네, 이렇게 경복궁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버스 모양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거 눌러보면 timeline view 옵션, video view 옵션, 오디오 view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보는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래서 왼쪽에 요거 한번 타임라인 요거 눌러볼까요? 요거 누르면 없던 요 책갈피 같은 게 하나 생기죠. 그래서 이 타임라인의 제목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켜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이게 지금은 저희가 타임라인이 한 개잖아요. 근데 편집이 좀 양이 많아진다거나 이런 타임라인들을 여러 개 한꺼번에 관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려면 이런 책갈피 같은 게 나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고요. view 옵션은 요 밑에 있는 그 영상의 비디오 라인, 여기 보시면 위에는 비디오 라인, 아래는 오디오 라인인데 요 비디오 라인에 보는 옵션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거는 film strip view라고 돼 있죠. 만약에 요걸로 바꾸면 thumbnail view로 바뀌어요. 그래서 썸네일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또 세 번째 거라면 아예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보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트랙 그 높이 조절하는 건데요. 비디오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커졌다 줄었다 이런 식으로 바뀌고 오디오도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혹시 여기에 지금 화면이 두 개가 안 뜨고 하나만 뜨시는 분들 있으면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single view mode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은 듀얼인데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요 하나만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조금 편집을 좀 해볼까요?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스페이스를 누르거나 단축키 1, 2, 3번을 누르면 되는데, 지금 단축키 얘기가 나온 김에 단축키 설정을 조금 하고 갈게요. 그냥 다빈치 리졸브를 누르신 다음에 keyboard customization 요거 눌러서 단축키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컷 페이지 때 단축키 설정하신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여기 점 3개 눌러서 import preset 누른 다음에 키보드 단축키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스페이스바 누르면 해당 소스를 볼 수 있는 거고요. 혹은 이 숫자 2번으로도 play stop, play stop 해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1번 누르면 뒤로 빨리 감는 거, 3번 누르면 앞으로 빨리 감는 거. 오디오 소리가 나는데 요 오디오는 제가 묵음을 처리를 해버릴게요. 여기 보시면 M 누르면 뮤트 트랙 하는 거고요. S 누르면 솔로라고 해서 해당 오디오만 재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뮤트 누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이 되는데 오케이, 저는 여기서부터 우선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앞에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잘라내야겠죠. 그러면 여기 면도칼 모양이 있어요. 요걸 누르고 네, 눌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스페이스바 눌러서 혹은 2번을 눌러서 보시다가 여기까지만 또 쓰고 싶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스탑을 하고 또 블레이드를 눌렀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잘린 상태고요. 그럼 영상 여기 클립 앞부분, 뒷부분은 필요가 없죠. 그러면 선택을 하고 지워야 되는데 그때 이 면도칼이 있는 상태로 선택을 하면 이게 또 잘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 컨트롤 Z로 뒤로 간 다음에 여기 있는 마우스 버튼 있죠? Selection tool이거든요. 요거 눌러서 네, 클릭하고 필요 없는 거 클릭하고 뒤로 가기 버튼 누르고 요거도 필요 없는 클립 선택하고 뒤로 가기 누르고, 지금 그럼 빈 공간이 남잖아요. 또 누르고 여기도 눌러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과정이 좀 여러 개 복잡하죠. 그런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한꺼번에 줄여주는 그게 바로 단축키 QWE인데 조금 한번 같이 볼까요? 단축키 Q는 뭐냐면 이 playhead 기준으로 왼쪽 부분은 다 잘라낸다는 뜻이고, 잘라내면서 동시에 빈 공간까지 다 없앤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 Q 누르면 왼쪽 다 잘라냅니다. 또 이렇게 가다가 이쪽 부분에서 이 playhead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이 다 필요 없으면 단축키 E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W 같은 경우에는 W, W, W 컷만 하는 건데요. 이게 어떨 때 편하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자르고 싶으면 이제 블레이드 툴 눌렀다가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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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선택 툴로 돌아와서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단축키 W를 쓰면 그냥 그대로 잘리기만 하고 여전히 선택 툴이 됩니다. 그래서 자르고 뭐 위로 가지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클립 이동도 가능하거든요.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단축키 QW 정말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알고 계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단축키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타임라인이 제가 확대하고 줌인하고 이렇게 자주 전환하는 편인데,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zoom in zoom out도 할 수 있고, 단축키로 이제 키보드에 더하기 빼기 누르면 이렇게 zoom in zoom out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혹은 마우스 휠, Alt 누르고 마우스 휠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클립도 한번 잘라보고 또 설명을 좀 이어나가 볼까요? 여기 부분까지 쓰고 여기 앞에 부분은 버리고 싶네요. 그럼 단축키 Q 누르면 됩니다. 또 뭐 여기 부분 뒤는 필요 없으면 또 E 눌러서 잘라주고요. 기본적으로 여기 두 가지가 켜져 있어요. 여기 자석하고 여기 쇠사슬 모양이 있는데요. 자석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 자석에 하는 역할이 뭐냐면, 자, 클립을 좀 이동을 해볼게요. 이동할 때 보시면 근처 클립이나 이렇게 갈 때 탁 붙으면서 이렇게 라인이 하나 생기죠. 그렇죠? 탁, 탁, 탁 이런 식으로 라인이 하나 생기는데요. 이게 자석처럼 탁 붙어서 편집이 되게 만들어주는 snapping 기능이에요. 요걸 끄면 어떻게 되냐면 파먹으면서 이렇게 붙죠. 딱딱 붙지도 않고 파먹으면서 이제 편집이 돼요. 그래서 실수로 이런 프레임을 갉아먹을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항상 켜놓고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쇠사슬 모양 같은 경우에는 영상 편집에서 이런 클립들은 비디오와 오디오가 항상 이렇게 한 묶음 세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끊어주면 오디오와 비디오가 이제 따로 이렇게 놀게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많이 따로 뜯어서 2층으로 올리고 3층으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많이 편집합니다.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이거를 일일이 해주면 또 불편하기 때문에 V, 여기 보시면 단축이 V거든요. V 누르고 켜고 누르고 켜고 해서 많이 이렇게 편집을 하곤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확대를 좀 하고 싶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여기 보시면 inspector란이 있습니다. 이 프리미어 프로랑은 다르게 많이 쓰는 것들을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다 이렇게 목록화해서 날개칸에 다 마련을 해놨어요. 이런 부분은 이제 굉장히 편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zoom in을 좀 하고 싶은데, 하는 거는 꾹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밀면 이렇게 zoom in zoom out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취소하시고 싶으면 이 뒤로 가기 버튼을 좀 누르면 되고요. 포지션 바꾸는 것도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바꿀 수 있는데, 저는 조금만 zoom in하고 좀 포지션 살짝만 내려볼까요? 네. 왼쪽에 있는 toggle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전후를 바로바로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걸 또 볼까요? cropping을 한번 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원하는 부분 잘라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건데, 부분 조금 자르고 밑에 조금 잘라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좀만 자르고 위아래 이제 검은 바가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지우시고 싶으면 뭐 zoom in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지울 수가 있겠죠. 네. 만약에 취소하시고 싶으시면 지금 이런 뒤로 가기 버튼들 이런 거 눌러주시면 다 취소가 이렇게 됩니다. 자, 또 볼게요. 자, 여기서는 요만큼만 자르고 뒤에는 다 필요 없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화면을 좀 크게 보고 싶어요. 저는 그럴 때는 단축키가 컨트롤 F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화면으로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지금 화면이 조금 흔들리는 거 보세요. 덜컹덜컹 거리면서 요 흔들리는 거 좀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stabilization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클립 선택하고 stabilize를 누르면 분석을 합니다. 컴퓨터가 알아서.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분석한 상태에서 자, 보면 아까보다 훨씬 덜하죠. 흔들리는 게. 너무 많이 흔들리는 것들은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못 잡아요. 근데 이제 살짝 흔들리거나 혹은 뭐 프레임이 많거나 해상도가 크거나 그러면 이런 것들은 굉장히 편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흔들린 샷은 샷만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정적인 샷을 후보정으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자르기와 편집에 대해서 좀 봤는데요. 이번에는 효과 넣는 거 조금 보고 클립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효과 탭에 가시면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transition, 오디오 transition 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좀 크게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이제 single view로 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자, 지금 비디오 transition에 왔는데요. 지금 뭐 dissolve도 있고요. 이제 미리 보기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Blur dissolve 같은 것도 되고, 뭐 cross dissolve, dip to color dissolve 이런 식으로 다양한 dissolve들이 있어요. 적용하는 거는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drag and drop으로 네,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선택을 하면요, 길이 조절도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둡게 만드는 dissolve가 한 가지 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기존에는 안 나타나다가 클립을 갖다 대면, 마우스를 갖다 대면 여기 하얀 이런 손톱 거꾸로 된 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고 이렇게 꺾으면 fade 돼요. 이렇게 어두워집니다. <laughs> 네, 편하죠? 네. 그래서 이것도 쭉 이렇게 누르면 시작부터 이렇게 <laughs> 많이 어둡게 할 수도 있어요. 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렇게 네, 가운데 넣어보면 뾰로록 이렇게 하면서 <laughs> 네, 생기죠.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모션도 한번 넣어볼까요? 네, 뿅. 네. 원하시는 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엔 오디오 transition인데요. 지금 오디오를 제가 꺼놨죠. 지금 다시 오디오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디오가 좀 좁으니까 버스를 눌러서 오디오 사이즈 좀 이렇게 키워 볼게요. 그리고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살짝 올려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crossfade 플러스 3dB, 마이너스 3dB, 0dB 이렇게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그냥 crossfade 하는 거고요. 부드럽게 다음 클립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것도 사실 마찬가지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하면 음악 볼륨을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들도 줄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자, 이번에는 타이틀인데요. 사용하시고 싶으면 눌러서 이런 식으로 drag and drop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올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위에 이제 텍스트 요 라인이 하나 생겼죠? 조금만 더 줌아웃 해볼게요. 타임라인. 요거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 원하는 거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빈치 솔브 18 베타 이런 식으로 쳐볼까요? 하시고 이제 폰트 조절도 당연히 다 가능합니다. 글자 색깔 같은 것도 당연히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이건 너무 시뻘겋네요. 파란 거, 네, 원하시는 걸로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일단 흰색으로 한번 해보고요. 사이즈 조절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로크라고 해서 외부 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선도 넣을 수도 있고요. 편집하시다가 단순히 그냥 이 화면 자체를 확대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마우스 휠로 확대할 수 있거든요. 확대할 때 여기 위쪽에 이제 퍼센트 나오게 되는데 여기 핀 눌러주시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동할 때는 마우스 휠 자체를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는 이쪽 세팅에 가서 좀 볼 건데요. 위치 이동 같은 것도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래쪽에 두시고 싶으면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혹은 이렇게 끌어서 마우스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막 같은 경우는 복사해서 또 여러 개 사용할 필요도 있잖아요. 그때 하는 게 Alt 누르고 클립 누르고 마우스 이동을 하면 이런 식으로 복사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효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지금 보시면 Open FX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미리 보기 효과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스튜디오 버전, 유료 버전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뜨고 있죠. 한번 요거 한번 더 해볼까요? Drag and drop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 지금 효과를 좀 조절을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이펙트에 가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픽셀의 밀도나 이런 것들도 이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더 디테일한 만큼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 효과 지우시고 싶으면 여기 있는 쓰레기통 버튼 누르면 delete가 되고요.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on off, 이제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이제 이 효과를 지우는 건 아니고요. 단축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여기 edit에 관해서 조금 마무리를 좀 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필요한 트랙들이 좀 많이 생겼네요. 그러면 우클릭 눌러서 Delete Empty Tracks 눌러주면 이렇게 다 지워집니다. 여러분들에게 공유한 단축키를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PDF 순서대로 한번 볼 건데요. playback은 좀 봤으니까 색깔 설정하는 것부터 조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컬러가 다 파란색과 그 다음에 녹색으로 통일이 돼 있잖아요. 나중에 이런 클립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엄청 많아져 버리면 여러분들 감당 안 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중요도를 구분할 혹은 나만의 그런 표식을 하기 위해서 이런 컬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숫자 4번부터 0번까지가 다양한 컬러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4번부터 제가 0번까지 다 놔뒀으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 골라서 이제 중요도에 따라서 구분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QW는 아까 했죠. 일단은 요거는 다 원래대로 <laughs> 돌려놓을게요. 고 in point, out point, 그 다음에 clear in and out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요 뒷부분하고 요 앞부분이 완전히 다른 클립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이 상태에서 편집해서 그냥 아웃풋을 나중에 하게 되면 전체가 다 뽑히게 돼요. 만약에 앞에 부분이 편집의 완성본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in point, out point O 그래서 이 현 영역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이 해당 부분만 이제 편집해서 뽑을 수 있습니다. 취소하고 싶으면 P 눌러주시면 꺼집니다. 그 다음으로 제일 많이 쓰게 되는 ASD, 그 다음에 CV인데요. A는 선택 툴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C를 눌러서 자르기를 하신 이후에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 선택 툴로 그때 이제 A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A가 선택 툴입니다. 그리고 S 같은 경우에는 삭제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해당 클립 누르고 삭제하고 싶을 때는 마우스에서 원래는 오른손 마우스에 손을 떼서 이제 뒤로 가기를 눌러서 삭제했어야 됐잖아요. 이제는 아닙니다. 그냥 S만 눌러주시면 다 이렇게 삭제가 가능합니다. 자, 뒤로 가기 다시 컨트롤 Z 눌러서 네, 이렇게 뒤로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는 단축키 D인데요. 클립의 활성화, 비활성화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D 누르면 활성화, 비활성화. 클립을 삭제하는 건 아니에요. 단순히 안 보이게만 만드는 건데요. 이게 언제 유용하냐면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시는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 클립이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 요 아래 클립이 마음에 드는지 고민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분명히. 네, 편집하다 보면 그런 순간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이즈 좀 줄여볼까요? 오디오 이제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이 단축키 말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클릭 눌러서 여기 Enable Clip 누르면 <laughs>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일일이 눌러서 지우고 눌러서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하면 1초, 2초가 모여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laughs> 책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단축키 알고 계신 거 굉장히 유용해요. C는 블레이드 툴입니다. V 아까 설명할 때 좀 봤는데 link selection 요거 있죠. 그 쇠사슬 모양. 그래서 V 누르면 오디오가 이렇게 끊어집니다. 오디오만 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다시 연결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붙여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클립의 변화에 대해서 좀 볼 건데요. 클립 속도를 바꾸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물론 아까 여기 비디오에서 여기 보시면 스피드 체인지라고 있거든요. 요 클립을 좀 스피드를 난 2배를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열심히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재생이 될 거예요. 근데 요거에 대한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R 누르면 바로 이렇게 클립 체인지가 가능한 이 섹션이 뜨고 여러분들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요. 원래도 당연히 있습니다. 우클릭 눌러서 Change Clip Speed라고 있죠. 그래서 이거 눌러주시면 원래 되는 건데 단축키로도 이제 됩니다. 그래서 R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 원하는 클립 스피드 바꿀 수가 있어요. T인데요. T 같은 경우는 이제 트림 모드라고 해서 해당 클립 사이즈는 변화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위치만 바꾸고 싶은 거예요. 영상의 위치만. 그래서 보시면 이 전체 클립의 사이즈는 변화가 없죠. 이런 식으로 클립의 위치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구간에. 그 다음에는 이제 클립 원본 찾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해당 원본 영상을 요 media pool에서 찾고 싶을 때는 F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원본 표기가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G하고 H인데요. 클립을 합쳐서 여러분들 나중에 편집해야 될 필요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건 이제 4개만 따로 떼서 한번 볼까요? 하나의 마치 폴더처럼 만드는 건데요. 원래는 우클릭 눌러서 New Compound Clip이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Compound Clip 이제 이름을 쓰면 되는데 comp 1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묶여진 클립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게 효과를 zoom in을 좀 줘볼까요? Zoom in도 주고 로테이션도 한번 줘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먹여져 있습니다. 이럴 때 많이 사용하시면 좋은 단축키이고요. 우클릭 눌러서 Decompose in a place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다시 원상태로 또 돌아옵니다. 단축키는 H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가정을 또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끝도 없이 이게 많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 붙이고, 자, 여기를 색깔 좀 바꿔볼까요? 5번 정도로 바꿔볼게요. 편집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이 사이에 어떤 넣고 싶은 게 생각이 났어요. 그러면 뒤로 클립을 끝까지 빼서 전체를 이렇게 클릭해서 뒤로 이렇게 밀어야 되잖아요. 지금 이제 클립 몇 개 없는 거니까 사실 다행이지, 50트랙, 60트랙 이렇게 쌓아놓고 편집하고 이러면 <laughs> 여러분들이 감당 안 됩니다. 그때 이제 많이 쓰게 되는 단축키인데 해당 이 time head 기준으로 뒷부분은 완전 선택해서 다 밀기, 앞부분 다 밀기가 있어요. 그래서 Shift E를 누르면 해당 time bar 기준으로 다 뒤로 미는 겁니다. R 누르면, Shift R 누르면 왼쪽 모두 선택입니다. 그래서 요 빈 공간 삭제는 S 말씀드렸죠. 뒷부분 다 일단 선택해서 밀어야 된다. 그때는 Shift E 누르고 뒤에 싹 밀어주시면 됩니다. Edit tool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요. 당연히 tool 다 다룬 거 아니고 더 디테일한 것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Keyframe 잡거나 아니면은 그래프 같은 거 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Retime control, 뭐 retime curve 해갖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스피드 바꾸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영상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 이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컬러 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